I can see the sky now. I can feel.
국회에 또 찾아주신다 해서 한편으로는 미안하고 한편으로는 좀 고마웠고, 개별 학교별로 찾아뵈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고 이렇게 한꺼번에 이렇게 뵙게 되니까 그래서 좀 미안한 부분이 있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참 어려운 힘든 시기였는데 이천이십사 년이야말로 정말 좀 힘찬 한 해가 됐으면 좋을 것 같고, 또 우리가 소망하는 꿈꾸는 일들이 다 좀 해결이 됐으면 그런 뭔가 성과가 있는 한 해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